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다들 일 년에 한 번씩 생파하지? 친구나 지인 파티도 포함하면 진짜 자주 파티를 하잖아. 근데 알고 보니 이 모든 생파들이 불법과 연루되어 있더라고. 이 초 알지? 생일 케이크에 올려서 부는 거 있잖아. 얘를 파는 게 불법이래. 아니 이게 뭔 소린가 싶겠지만 진정하고 잘 들어봐. 여기 있는 이 법을 보면 초 같은 걸 팔 때는 안전표시 기준도 확인하고 신고한 뒤 팔아야 하는데 한두 개 이렇게 소분해서 파는 게 불법이었다고 하더라고. 심지어 이 법을 어기면 징역 삼 년 이하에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는 말도 안 되는 처벌을 받도록 하고 있어. 그러니까 지금 전국의 모든 케이크 가게, 빵집, 카페, 베라 이런 데서 파는 초들이 다 불법적으로 거래되고 있다는 거였지. 그러니까 다 잡혀가야 한다는 거야. 이 말도 안 되는 법이 도대체 왜 생겼을까? 일단 이 초 같은 물건은 쉽게 불이 붙는 것들이잖아. 그래서 이걸 낱개로 막 팔아버리면 유통시 사고가 났을 때 관리를 할 수 없어서 위험하다는 게 그 이유였어. 그러니까 잘 해석해보면 초가 열 개 있는 그 묶음은 되는데 스물네 살이라서 이사 이것만 따로 산다면 이게 불법이라는 거지. 게다가 제사 지낼 때 피우는 향 있잖아. 이 향도 마찬가지로 불법이라는 거야. 그래서 제사도 생일 파티도 절 같은 것도 다 이 초를 개별로 사면 안 되고 묶음으로 사야 한다는 거지. 근데 갑자기 이게 왜 난리인지 알아봤거든. 얼마 전 신고 포상금을 노리고 불법 행위를 신고하는 파파라치들이 가게를 찾아가서 이거 불법이라고 막 난리를 치다가